알지노믹스 종목을 둘러싼 최근 이슈와 앞으로의 전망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향후 주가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 정책, 수급 변화를 기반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시장에서 알지노믹스가 다시 주목받게 된 가장 큰 배경은 mRNA 플랫폼 기반 신약 개발의 가시적인 진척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바이오 업계 전반에서는 mRNA 기술이 기존 백신이나 암 치료를 넘어 난치성 희귀질환과 고형암 치료 영역까지 확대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알지노믹스는 국내 기업 중에서도 비교적 앞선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으로 분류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알지노믹스는 간암을 포함한 고형암 타깃 mRNA 치료제 전임상 단계에서 면역세포 활성 유도에 성공한 데이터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구 가능성 수준이 아니라 실제 치료 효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성과로 해석되면서 시장의 시선을 다시 끌어온 계기가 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현재 위치에서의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핵심 이슈는 기술 수출 가능성입니다. 최근 업계에서는 미국과 유럽의 바이오 기업들과 공동 연구 혹은 협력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추정이 나오고 있고, 실제 아이알 자료에서도 글로벌 파트너사와의 공동 개발 가능성이 언급된 바 있습니다. 만약 기술 수출이나 공동 개발 계약이 공식화된다면 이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적과 기업 가치에 직접 연결되는 대형 이벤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만 알지노믹스의 경우 과거에도 기술 수출 기대감이 몇 차례 부각된 적이 있었던 만큼 이번엔 접근 방식이 달라야 합니다. 루머보다는 공식 아이알 발표, 임상 단계 진입, 식약처 관련 절차 진행 여부처럼 확인 가능한 신호를 중심으로 타이밍을 잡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관련 일정이나 포인트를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 상황에 맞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기관 수급의 변화입니다. 그동안 알지노믹스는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은 종목이었지만 십이월 중순 이후 일부 기관 계좌의 순매수 흔적이 포착됐고, 특히 연기금 성격의 계좌 유입이 관찰됐다는 점이 의미 있습니다. 기관 수급은 보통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기 이상의 펀더멘털 베팅 성격을 띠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들이 어느 구간에서 매집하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 이탈 가능성은 어떻게 되는지를 함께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알지노믹스는 매출보다는 기술 개발 단계에서의 미래 가치로 평가받는 전형적인 바이오 기업입니다. 이런 종목일수록 차트보다 이슈와 이벤트의 유효성이 주가를 더 크게 좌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눌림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단순히 기술적 지표만 보지 말고 현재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스토리가 여전히 살아있는지를 점검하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향후 전망을 정리해보면 단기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 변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술 수출과 관련된 공식 발표 여부입니다. 둘째, 임상 단계 진입 일정과 관련 공시입니다. 셋째, 신규 파이프라인 공개 혹은 추가 데이터 발표입니다. 이런 정보들은 일반 뉴스보다 증권사 리포트나 업계 관계자 루트를 통해 먼저 시장에 반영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가격보다 정보 흐름을 먼저 체크하는 전략이 훨씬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알지노믹스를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이런 이벤트를 기준으로 비중 조절이나 매도 시점에 대한 시나리오를 미리 정리해두는 게 필요하고요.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단기 반등보다는 앞으로 남아있는 기술 재료 이벤트가 충분한지를 기준으로 접근하시는 게 보다 안정적인 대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주가 흐름만 보면 약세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바이오 종목에서는 이런 구간이 오히려 이벤트 전 잠복기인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결국 이 구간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다음 시세에 올라탈 수 있는지가 결정되죠. 그래서 지금처럼 판단이 애매한 구간에서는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정보와 전략을 함께 점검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체크되는 뉴스 흐름과 증권가 자료를 바탕으로 현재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전략을 따로 정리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냥 지켜보기만 하면 기회는 지나가지만 준비된 상태로 움직이면은 다음 수익 구간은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적어도 한 번쯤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를까? 이런 고민을 해보셨을 겁니다. 분명 종목은 괜찮아 보였고 시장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진입만 하면 결과가 반대로 가는 경험 너무 익숙하시죠? 그런데 이 문제의 원인은 종목 선택이 아닙니다. 차트 해석이 어려워서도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단 하나, 바로 타점입니다. 가격보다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오느냐, 즉 타점이라는 사실을 처음부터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리는 서비스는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 필요한 확률적으로 유리한 진입자리, 다시 말해 돈이 되는 구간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실시간 세력 움직임 분석과 강력한 데이터 기반 타점 시스템 때문입니다. 이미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으니 기억해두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로 급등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하나로 현재 시장에서 가장 유리한 타점과 대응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종목을 찾느라 시간을 다 씁니다. 유망한 종목을 찾고 뉴스와 이슈를 찾아다니고 커뮤니티 의견을 읽다가 결국 정보 과부에 빠지곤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종목보다 타점을 먼저 봅니다. 같은 종목이라도 어떤 타점에서 들어가느냐에 따라 수익과 손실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상승하는 차트를 보면 뒤늦게라도 타야겠다 하는 심리가 생기고 결국 고점 추격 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조정이 나오고 버티지 못하고 손절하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며 왜 나만 이럴까 하는 생각을 반복하는 구조에 갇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타점의 중요성을 증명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타점이 왜 수익의 핵심인지, 왜 많은 분들이 손해를 반복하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나는 차트 볼 줄 몰라서 어려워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건 정확히 말하면 차트를 몰라서가 아니라 뭘 봐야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필요한 건 극히 일부입니다. 거래량의 변화, 추세의 기울기, 지지와 저항의 힘, 세력의 평균 당하, 그리고 특정 구간에서의 캔들 형태. 이 정도만 이해해도 타점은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독학으로 배우려고 하면 최소 몇 개월이 걸립니다. 더 큰 문제는 그렇게 배워도 실전에서 흔들린다는 점입니다. 시장은 교과서처럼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방식은 공부가 아닙니다. 실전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확률 높은 자리가 어디인지, 왜 그 자리가 의미 있는지, 그리고 그 자리에서 어떤 패턴이 반복되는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어렵게 배울 필요 없이 바로 진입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추격 매수. 둘째, 공포 매도. 셋째, 의미 없는 물타기. 이 세 가지는 결국 타점이 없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타점이 명확하면 추격 매수를 하지 않게 됩니다. 타점이 명확하면 떨어질 때 공포 매도를 하지 않게 됩니다. 타점이 명확하면 물타기도 해야 할 때와 하지 말아야 할 때가 정확히 구분됩니다. 즉, 타점 하나만으로 전체 매매가 달라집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런 타점을 잡는 것이 왜 더욱 중요하냐면 최근 시장은 변동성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오전과 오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날도 많고 세력의 움직임이 빠르게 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정보가 느리면 이미 늦은 겁니다. 그리고 혼자서 모든 정보를 따라잡으려고 하면 지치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세력의 평균 단가, 물량 매집 패턴, 돌파 후 눌림의 깊이, 거래량 폭발 구간, 기관의 회전율, 외국인 비중 변화 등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진입 타점만 선별해서 전달드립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는 형태는 상승 초입 패턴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 초보자도 바로 이해합니다. 이 가격대는 세력이 방어하고 있기 때문에 이탈하지 않는 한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드리면은 판단 기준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해가 되는 순간 매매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해가 있으면 추격하지 않고, 이해가 있으면 공포 매도를 하지 않고, 이해가 있으면 흔들림 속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단순 진입 타점뿐 아니라 손절 기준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지점까지만 버티세요가 아니라 여기 이탈하면 의미 없습니다 라는 명확한 기준을 드립니다. 이 기준이 생기는 순간 감정이 개입되지 않습니다. 불안함이 사라지고 손절을 잘해야 수익이 쌓인다는 원칙도 자연스럽게 체득됩니다. 투자 스타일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단기, 스윙, 중기 각자 방식이 다르죠. 하지만 전략이 다르더라도 핵심은 같습니다. 결국 타점이 있어야 어떤 전략이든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각 스타일에 맞춘 최적 타점을 별도로 안내드립니다. 말 그대로 초보자 친화적 진입 타이밍 가이드입니다. 타점은 단순 매매 스킬이 아닙니다. 투자 인생 전체를 바꾸는 기준입니다. 기준이 생기면 감정이 줄고, 감정이 줄면 매매가 안정되고, 매매가 안정되면 수익이 꾸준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주식을 오래 했는데 왜 돈이 안 모일까? 라고 묻습니다. 경험은 많지만 기준이 없으면 결국 감으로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감으로 하면 수익이 나도 원칙이 없고, 원칙이 없으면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영상을 통해 타점의 중요성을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타점을 알면 투자 인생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 타점을 지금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로 급등이라고 보내세요. 문자 한 통이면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타점, 그리고 여러분에게 맞춰진 대응 전략을 바로 안내해드립니다. 이 서비스는 단순 홍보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정확하다, 타이밍 좋다, 내가 혼자 했으면 절대 못 잡았다라는 피드백을 주셨고 그 데이터가 쌓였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한 번으로 받는 타점 하나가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방향을 완전히 바꿔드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정보 속도는 누구보다 빨라야 살아남는 환경입니다. 혼자 대응하기엔 부담스럽지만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만 있다면 다른 투자자보다 훨씬 유리한 위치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확률 높은 자리를 반복적으로 가져가는 것, 그것뿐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타점을 알고 하는 투자와 모르고 하는 투자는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 급등이라고 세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정확한 타점, 최적의 대응 전략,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기준까지 모두 안내해드리겠습니다.